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흥학사입니다. 쉽게 큐브 맞추기 지난 편에 이어서 요번부터는 직접적으로 큐브 맞추기에 들어갈 텐데요. 오늘은 자, 이렇게 십자가 맞추기를 하겠습니다. 자, 보통 큐브 맞출 때 색깔은 거의 다 똑같아요. 이렇게 총 여섯 가지 색깔이 있는데 이 노란색 면을 어, 맨 위층으로 두고 이 하얀색 면을 바닥으로 두고 어, 많이 맞추게 됩니다. 뭐 왜 그런지 잘 모르겠어요. 공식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은, 공략법 이런 것들을 보면은 노란색이 맨 위층, 흰색이 바닥, 이렇게 해놓고 많이 맞춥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바닥면을 이렇게 십자가를 맞추고 이어서 이 십자가를 여기 축이랑 같은 색으로 맞춰주는 것까지 네, 해보겠습니다. 다시 보여드리면 이렇게 십자가를 흰색을 맞춰주고 그 옆에 이, 이 흰색과 축도 이렇게 맞춰주는 것까지 오늘 해보겠습니다. 이게 아주 진도를 천천히 나가는 거예요. 어, 흰색 맞추기는 아주 쉬워요. 그냥 맞추시면 됩니다. 자, 볼게요. 이렇게 해서 그래서 올려주고 그냥 올려주기만 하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도 막히시는 분들이 계세요. 딱 이렇게 이렇게 십자가 중에 이 T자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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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까지 맞췄는데 여기 이렇게 돼 있으면 못 맞추시는 분들이 은근히 있더라고요. 이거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 이렇게는 도저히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럼 이걸 일단 내려주세요. 이렇게 이걸 일단 내려주세요. 그 다음에 이 내려간 게 나를 보게 합니다. 자, 이거를 이렇게 올리면 되잖아요. 근데 올리면 얘가 없어지니까 간단합니다. 빈자리는 여기죠? 얘가 올라갈 자리에, 얘가 이렇게 올라갈 자리에 빈 공간을 만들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올려주면 돼요. 뭐 운이 좋아서 쉽게 이렇게 십자가 맞출 수 있는데 아까처럼 뭐 이렇게 T까지는 잘 맞췄는데 어, 여기 안 되시는 분들은 참고하세요. 이렇게 내려주고 얘가 이렇게 올라가야 되잖아요. 여기다가 빈 공간을 이렇게 넣어 만들어주고 이렇게 넣어주면 이 십자가가 맞춥니다. 간단하죠? 이거는 그냥 하세요. 공식이 없습니다. <laughs> 이어서 보면은 이제 옆에를 다 맞춰야 돼요. 이거 잘 안 맞잖아요. 이 큐브라는 것은 이렇게 밑에 십자가를 맞추면 못해도 두 개 이상은 축이랑 같이 맞게 돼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케이스는 우연치 않게 이렇게 다 맞아버린 경우. 음, 쉽죠? 운이 좋은 거죠. 자, 그 다음에는 이렇게 두 개는 이렇게 맞는데 이렇게 이웃한 것들이 교차로 안 맞는 케이스, 두 번째, 두 번째 케이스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약간 이웃한 것들이 안 맞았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어, 서로 마주보고 있는 것들이 한쪽은 맞고 한쪽은 이렇게 안 맞는 케이스, 이렇게 총 세 가지밖에 안 나옵니다. 이 세 가지밖에 안 나와요. 잘 기억해 두시고, 어, 첫 번째 다 맞아버린 케이스야 뭐, 뭐 만질 것도 없고요. 이렇게 이웃하는 것들이 서로 교차해서 안 맞는 경우, 이게 제일 아마 많이 나올 겁니다. 근데 이런 분들 계세요. 여기 딱 보고 어, 어 저는 한 개밖에 안 맞는데요? 이거 빨간색 하나만 맞고 나머지는 안 맞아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는데, 이건 좀 돌려보세요. 이렇게 다 안 맞을 수는 없습니다. 무조건 두 개 이상 맞게 돼 있어요. 돌려서 보는 거예요. 어, 이것도 한, 한 개밖에 안 맞았고 또 돌려봐요. 그러면은 자, 이렇게 두 개 맞고 이렇게 다 안 맞는 경우는 절대 없어요. 그럼 큐브가 이상한 겁니다. 그거 다시 부셔서 다시 맞춰야 돼요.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안 맞은 부분, 서로 교차해서 안, 맞, 안 맞은 부분을 내 정면과 오른편에 두 개 하세요. 그 다음에 기본 자세를 잡아줍니다. 이 상태에서 오른손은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밖에 안 해요. 다시 얘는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요거밖에 안 합니다. 근데 그 사이에 이 손가락들이 왼손 치고 오른손 치고 요걸 사이사이에 들어가는 것밖에 없어요. 자, 일단 오른손만 한번 보시겠어요? 자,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맞았죠? 자, 이번에 요, 요 손가락만 한번 봐보세요. 자, 내리고 치고 치고 내리고 이렇게 다 맞아져 있습니다. 자, 이걸 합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내리고 치고 올리고 치고 내리고 하면 이렇게 맞아 있습니다. 이거를 연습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케이스죠. 첫 번째는 다 맞은 거, 두 번째 케이스 이게 서로 이웃한 것들이 교차됐을 때, 자, 아주 간단합니다. 다시 보여드릴게요. 내리고 치고 올리고 치고 내리고, 그럼 이렇게 다 맞아져 있죠. 이거 똑같은 방법, 똑같은 공식을 또 쓰면은 이게 또 이게 둘이 바뀝니다. 보여드릴게요. 내리고 치고 올리고 치고 내리고. 예. 그래서 이거를 공식을 연습하실 때 제가 말로 지금 내리고 치고 올리고 치고 내리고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이걸 손버릇으로 익혀놓는 게 제일 좋습니다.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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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네. 얘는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얘는 딱, 딱. 그래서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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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이렇게 손버릇으로 외우는 게 제일 어, 빠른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내리고 치고 올리고 치고 내리고, 이렇게 처음에 연습하시다가 나중에는 그냥 손버릇. 그래서 fingering이 중요한 거예요. 이게 보통 어떻게 하시냐면 방법은 맞는데 공식은 똑같은데 내리고 다시 잡아버려, 치고 그 다음에 올리고 그 다음에 치고 또 다시 내리고. 손 모양이 벌써 막 왔다 갔다 이렇게 자기 혼자 많이 하죠. 쓸데없이. 그래서 내린 다음에 그대로 치고 올린 다음에 그대로 치고 내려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맞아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 공식을 계속 반복하면서 연습할 수가 있어요. 자, 보세요. 교차됐죠? 일자. 이렇게 fingering을 연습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잘 알아들으셨을 거라 생각하고 마지막 세 번째 케이스. 이렇게 서로 마주보는 것들이 이렇게 안 맞습니다. 지금은 이제 같은 계열, 파란색, 초록색이 푸른색끼리 안 맞고 지금은 정렬적인 계열들끼리 안 맞죠. 자, 이럴 때는 맞은 부분을 내 앞으로 둡니다. 네, 이렇게 안 맞은 것들은 옆으로 두고, 아까는 뭐 내리고 치고 올리고 치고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더 쉬워요. 자, 오른손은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아까랑 똑같습니다. 근데 그 중간에 얘가 두 번씩만 톡톡 쳐주면 돼요. 자, 볼게요. 서로 맞아 있는 부분을 내 앞으로 보고 이렇게 잡은 다음에 내리고 톡톡 올리고 톡톡 내리고 하면은 옆에 것들이 이렇게 맞아져 있습니다. 자, 신기하죠? 이것도 역시 또 한 번 더 하면 다시 흐트러져 있어요, 얘네끼리. 자, 볼게요. 내리고 톡톡 올리고 톡톡 내리고. 네. 음, 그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fingering을 연습하시면 좋아요. 내리고 다시 잡은 다음에 톡톡 하지 마시고 올리고 톡톡, 그 다음에 다시 또 내리고 하지 마시고 내린 상태에서 그대로 톡톡, 요것만 살짝 떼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올린 상태에서 톡톡 마지막 내려주고. 다시 한번 또 해볼게요. 지금 마주보는 것들이 이쪽은 맞고 이쪽은 안 맞습니다. 맞은 부분을 앞으로 두고, 자, 내리고 톡톡 올리고 톡톡 내리고, 이렇게 하면은 이제 바닥면 십자가 다 맞췄고 옆에도 축, 네, 축이 다 맞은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섞어주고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섞어다 칩시다. 자, 자, 흰색 부분을 쳐주세요. 일단 요건 맞았네요. 그래서 어, 이렇게 해서 올려주고, 네. 이게 또 그냥 올라가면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해서 올려주고, 어, 또 밑에 있네요. 이걸 그냥 한번 올려보세요. 그럼 이렇게 안 맞죠? 아까 어떻게 하라고 했죠? 내린 다음에 이렇게 보고 얘가 올라갈 자리가 여기, 여기로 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얘는 이렇게밖에 못 움직이니까 얘를 쳐주고 이렇게 해줍니다. 그러면은 어, 딱, 어, 두 개 딱 맞았네요. 그리고 서로 이웃한 것들 안 맞았죠? 두 번째 경우, 그러면 아까 어떻게 했죠? 내리고 반대손 쳐주고 올리고 이쪽 손 쳐주고 다시 내리고 하면 맞습니다. 다시 보여드릴게요. 내리고 치고 올리고 치고 내리고. 이번 화에 나온 공식들은 다 내리는 게 시작이에요. 이렇게 다 내립니다. 근데 교차해서 이 왼손 오른손을 치느냐 아니면 왼손만 톡톡 치느냐, 이게 다른 겁니다. 자, 서로 교차했을 때는 내리고 치고 올리고 그쪽 올린 손 치고 내리고 이렇게 하면 맞습니다. 반대로 마주보는 것들이 틀렸을 때는 맞은 부분은 내 앞에 놓고 내리고 톡톡 올리고 톡톡 내리고 하면은 여기 일 층이 맞습니다. 이렇게 바닥면 십자가 맞추기, 이렇게 해야 십자가를 맞춘 겁니다. 네, 이게 뭐 이렇게 안 맞으면은 십자가 맞춘 게 아니고요. 이렇게 다 맞아야 십자가를 맞춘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이어서 여기 맞추는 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두 번째 층부터 맞춥니다. 그게 좀 더 입문하기엔 더 쉽거든요, 제 생각엔. 자, 다음 화를 진행을 하려면 저번 화에 알려드렸던 트위스트 연습해 놓으셔야 더 쉽게 배우실 수 있습니다. 트위스트 많이 연습해 주세요. 트위스트, 트위스트, 트위스트가 엄청 중요합니다, 여러분. 트위스트 많이 연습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이상 흥학사였습니다.